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미있게 미니카의 이름을, 미니카를 다 접은 다음에 공개하겠습니다. 어떠나요? 재밌을 것 같나요?
아니요. 재미없을 것 같네요. 자, 재미가 있건 없건 한번 어, 미니카의 이름은 나중에 공개한다니까 재미없으면 책임지세요.
네.
자, 그럼 시작해 보시죠.
그래요? 우선은
색종이가 그게 반으로 자른 건가요?
<laughs> 네.
얘기를 해주셔야죠.
<laughs> 반으로 잘랐어요. 그 반을 접고 그 다음에는 이쪽을 이쪽을 가운데 선에 모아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선에 맞춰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이걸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이 이쪽 선과 뽀뽀하게 이거를 이 정도만 접어주세요. 이쪽도 당연히 똑같이 이걸 이렇게 접어주고 뒤로 뒤집어서 이거를 삼각주머니로 만들어주세요. 삼각주머니를 누구나 만들어봤죠? 세모, 세모, 이쪽을 이렇게 모아서 이걸 이렇게 누른 다음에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이쪽 손가락은 이쪽 안에 넣어서 펼친 듯이 하고 어, 이 엄지손가락은 좀 눌러주면서 삼각 주머니를 만들어주고 이 세모는 이 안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삼각 주머니를 접어주세요. 또 이번엔 더 쉬운 방법으로 이 네모를 접고 그 다음 이쪽 안으로 이걸 요렇게 해서 삼각주머니를 한번 접어봅시다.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한 것처럼 이쪽은 먼저 이걸 한 다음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하고 이쪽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쪽만 이걸 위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쪽도 위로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되게 한 다음 이 두 개를 넘겨서 이 안쪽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 이쪽 선에 맞춰야 해요. 그 다음 이걸 펼쳐서 이, 이걸 네, 반대편도 접어줘야 합니다.
반대편으로 접어주는군요.
이거 왜 이렇게 안 펴져? 이거를 선을 잘 맞추기가 어려워요. 쪼잉 됐다. 이걸 또 반대쪽으로 옆, 옆으로 넘겨서 이쪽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넘겨서 뒤집어서 이마, 이 정도만 이걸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모양이 좀 이상해요. 여기 모양이 좀 이상한데요.
이걸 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세모편만 나오게 이걸 이렇게 해주고 탱크 미니카처럼 이걸 이쪽 안으로 넣어주세요.
확실하게 접어주시죠.
응? 이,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 삼각주머니 이렇게 틈이 있어요. 그쪽 그리고 이 삼각주머니 위로 접은 곳에 이걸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 이쪽 삼각주머니 끝만 한 곳만 이걸 이렇게 해서 이쪽에 이거를 이렇게 오각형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또 가운데 선으로 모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옆에 이 라인이 있죠. 라인을 이 안으로 넣어서 옆으로 하고 이쪽 안으로 넣은 다음 이쪽 이렇게 해요. 그러면 그 다음 이 조금만 이걸 이렇게 옆으로 하면 완성! 이번에는 이름을 공개할 차례입니다. 이 미니카의 이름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이 미니카 이름은 대포 미니카입니다. 이 이쪽에 있는 이 네모가 대포같이 생겨서 대포 미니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어떤가요? 멋있나요?
잠깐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미니카 좀 바닥에 놔주실래요? 자, 어디가 대포 모양이라는 거죠?
이쪽 네모요.
아, 그게 대포에서 그 포신 부분인가 보네요.
뚜.
아, 그럼 저기 포탄은 어디로 나가나요?
이쪽에 있는 구멍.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네, 멀리 날아갔군요. 아, 네, 멀리 날아갔습니다. 자, 끝인사 해주시죠.
근데 이제는 다른 미니카 하나를 더 올릴 건데 지금은 연결해서 색종이 접기를 올릴 수가 없으니까 다음 시간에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 애벌레야, 미니카.